커버드콜이란 주식이나 지수 등 보유한 자산의 콜옵션을 파는 전략을 말해요. 예를 들어 A기업 주식 백 주를 오만 원에 샀다고 해볼게요. 이 주식이 당분간 크게 오를 것 같진 않지만 그냥 들고 있긴 아쉬워요. 이때 오만 오천 원에 콜옵션을 파는 거예요. 콜옵션을 산 사람은 나중에 주식을 해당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얻고요. 콜옵션을 판 사람은 그 대가로 프리미엄 수익을 얻어요. 옵션 프리미엄은 마치 월세와도 같은데요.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확보할 수 있는 고정 수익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수익 안정성에 도움이 돼요. 하지만 커버드콜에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주가가 일정 수준 이상 오르면 그 수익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방금의 예시를 다시 생각해 볼게요. 오만 오천 원에 콜옵션을 팔았는데 주가가 육만 원까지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약속했으니 수익은 오만 오천 원까지만 확정돼요. 나머지 상승분은 콜옵션을 산 사람이 가져가는 거죠. 주가가 급등하는 강세장에서는 오히려 수익 기회를 놓칠 수 있다는 의미예요. 커버드콜은 현실에서 몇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첫째, 직접 커버드콜을 하려면 파생상품 계좌를 따로 만들어야 해요. 콜옵션 매도는 증거금이 필요한 파생상품 거래라서 일반 주식 계좌로는 불가능해요. 둘째, 이티에프 형태로 나온 커버드콜 상품들은 수수료가 비싸고요. 수익률도 기대보다 낮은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커버드콜 이티에프들도 장기적으로는 시장 수익률을 밑도는 경우가 많아요. 셋째, 상방이 막혀있는 구조는 투자 심리에도 좋지 않아요. 주가가 오르는데 내 계좌는 그대로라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커버드콜은 기관 특화 전략으로 개인은 상식 차원에서 구조만 알아둬도 충분합니다.